상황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있고 상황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상황을 만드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그르치는 사람들이 아니라 일을 만들어가며 일을 세워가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그리스도인들을 파견해 두신 목적이 거기에 있을진데 우리가 그 목적에 부합하지 않게 그냥 세상 속에 머물며 살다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많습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라 하셨고 세상을 나은 세상으로 만들라 하셨고 그 세상 속에 빛과 소금이 되라 하셨는데 그 역할을 잘 감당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드리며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요한복음 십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봅니다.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 직전에 일어난 일 같이 나누고요. 그다음에 예수님의 죽음 장면 같이 나누도록 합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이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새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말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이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의 왕이라 쓰라 하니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어제부터 이제 요번 주에는 계속 사회적 약자 얘기하고 있어요. 조금 좀 어려운 단어긴 하지만 사회적 약자, 사회적 소수자. 그래서 이제 그거를 조금씩 구별해 내기 시작하는데 점차적으로 좀 세분화 돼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이게 세상에 돌봄이 필요한 대상이 있다라는 걸 이제 자각하기 시작한 거죠. 옛날엔 좀 진짜 먹고 살기 어려울 땐 다 도움을 받아야 되니까 그때 뭐 누가 누구를 돕고 누가 안 돕고 자식 없이 그냥 다 힘들었던 거죠. 근데 어느 정도 이제는 문화적인 혜택을 누릴 수도 있고 경제적으로도 이제 안정돼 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우리는 돌봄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살펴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감사한 게요, 저는 그런 표현을 쓰는데 자기에게 붙여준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고 남들에게 이렇게 보여주고 싶어서 막 이렇게 도움을 주는 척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아, 나는 생색내기 위해서 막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나중에 다 들통이 나더라고요. 그런 거 말고 정말 내가 하고 싶어서, 더 정확히는 내게 붙여주셔서 해야 될 일들이 종종 있어요. 최근에도 그런 일들이 계속 있는데 저희 교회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선교사님들이 방문하는 교회예요. 그러니까 제가 의지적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이제 새벽 예배에 돌아다니시다가 어느 날 우연히 들어와 보니 우리 교회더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연히 들어와서 우리 교회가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저에게 붙여준 사람들이겠죠. 그래서 동네에 혹여 이 동네에 그 선교사로 유숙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웬만하면 한 번씩은 거쳐서 가세요. 그래서 뭐 네팔에 계신 분도 있고 캄보디아에 계신 분도 있고 뭐 그런 분들이 와서 기도하는 장소가 되는 건 아마도 그 선교사님들을 제게 붙여준 사람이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붙여준 사람들이 있는데 탈북자들이에요. 이제 어제도 이제 우연하게 또 이게 우연이란 단어가 참 재밌죠. 이제 세탁, 이제 철가리를 이제 또 할 때가 돼서 여름 옷들 세탁소에 맡기고 그리고 이제 겨울옷 이제 정리하는데 그냥 늘 가는 데가 예전에 신창 아파트에 이제 세탁소로 가요. 그냥 의지적으로. 다른 데가 더 싸죠. 싸고 더 잘할 수도 있는데 또 사람의 관계라는 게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겨, 여름 양복 같은 거는 그 세탁소에 맡겨요. 근데 왠지 어제 자꾸 찾으러 가고 싶은 거예요. 굳이 뭐 여름 옷 일찍 찾아 뭐 하겠어요. 여기 짐만 쌓이니까. 근데 우연찮게 갔는데 때마침 세탁소 사장님도 내일부터 휴가라 자리에 없으시대요. 그것도 또 감사했는데, 그리고 우편함을 뜬금없이 생뚱맞게 보게 됐는데 정말 오랜만에 예전에 저희가 도왔던 그 북한 교회 우편물이 와 있는 거예요. 예, 그 우편물이 항상 그쪽으로 배송돼서 제가 못 받아왔던 건데 그 목사님도 굳이 저한테 그걸 전달해야 될 필요를 못 느꼈던 것 같아요. 그냥 워낙 선교 편지들이 교회들마다 많이 오니까 그냥 이렇게 폐기됐던 것 같아요. 근데 그날따라 제 손에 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반가운 마음에 또 통화를 했어요. 여기 계신 분들도 아시는 분인데 강서구 화곡동에서 목회하시는 분이시고 아내 되시는 분이 탈북자고 그리고 본인은 여수 남자. 그래서 남남북녀가 만났다고 얘기했었고 옛날에 씨티에스 티비에도 나왔던 분이시거든요. 요번에 교회가 상가 건물을 하나 샀대요. 뭐 큰 건물 산 게 아니라 한 층에 한 동을, 그 동을 사서 이제 교회가 조금씩 더 안정돼 가고 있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역시 저에게 붙여준 사람들. 그리고 최근에 일어나는 일은 이제 몸에 좀 장애가 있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엊그제는 지금 이제 경계성 지능인 얘기 계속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연찮게 우리 그 시각장애인 기타리스트인 우병욱 씨가 있어요. 그분이 우리 교회에 와서 음악회도 하고 유튜브 촬영도 요번에 화요일 날 또 하고 갔거든요. 남들은 다 우연이라 말하고 있는데 그 우연을 하나님은 예쁘게 포장해서 내게 붙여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근데 그 어느 날 그 붙여준 사람들에 대해서 내가 자각하지 못하면 그 사람들에게는 돌봄이 필요하고 필요를 채워야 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나중엔 다시 흘러가는 거죠. 다른 사람에게. 그래서 내게 붙여준 사람들이 있다라고 여겨질 땐 그때는 조금 의지적으로 움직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실은 그 사역은 다른 사람에게 넘겨가게 돼 있거든요. 노인 사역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제게 붙여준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그 간헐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그래서 그 사역을 더 정확히는 붙여준 사람이 있다는 걸 아는 게 제일 중요하고, 두 번째는 그 붙여준 사람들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 뭔지를 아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안타깝게 그 두 가지를 구별해내지 못하면 우리는 이렇게 표현해야 되는 거야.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한 자라는 규정을 받게 되는 거죠. 그게 하나님이 주시는 달란트 사용법이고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가 지금 세상에 쓰임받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거든요. 한평생을 살다 보면 많은 사람을 만나게 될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수많은 사람을 스쳐가게 되고요. 근데 그 어느 날부터 작게 내 곁에 머무는 사람이 생겼다면 그 사람은 여러분이 인정하시고 말합니다. 아, 내게 붙여준 사람이구나. 내게 붙여줬다는 얘기는 더 정확히 말하면 아까 뭐라고요? 그 일을 내가 해야 되는 사람이구나. 그리고 또 하나 너무 중요한 건 역량만큼 최선을 다해서만 하면 됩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사람들이 역량만큼 최선을 다 안 해요. 알아도. 붙여준 사람인 걸 알아도 안 하고, 붙여준 사람인 걸 모르기 때문에 못하고, 그래서 결국에는 그 일이 정말 해야 될 사람에게로 또 흘러가서 내가 방치되는 일들을 왕왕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이 그래요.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고 우리가 얘기하고 있고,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책임을 한번 물어보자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 이유는 둘째치고 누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는가라는 질문이에요. 누가 예수를 못 박았을까요? 와, 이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명확하지가 않아요. 왜 그러면 성경도 그렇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첫 번째 대상은 십오 절에 나온 사람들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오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누구죠? 유대인들입니다. 대다수의 무리가 되는 유대인들인데 선동하는 사람들이 있죠. 이 사람들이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고 말할 수도 있죠. 이를 만들어낸 사람들이니까. 두 번째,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은 누구일까라고 찾을 때 두 번째로 찾을 수 있는 사람이 명쾌하게 나오는 게 십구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구 절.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빌라도가 있겠죠. 첫 번째는 유대인들, 선동하는 유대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거고요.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 빌라도. 그는 뭐 한 거예요? 판결을 내린 사람이죠.
선동한 사람들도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이고요. 판결한 빌라도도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실질적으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이 있어요. 그게 누굴까요? 이십삼 절이죠. 같이 읽어볼까요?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실질적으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이 누구죠? 군인들이에요. 그러면 이 중에서 아까 질문한 대로 얘기하면 이런 질문을 한 번 더 할 수 있을 거예요. 예수를 그들에게 붙여준 사람은 누굴까요? 이들 모두에게 붙여주신 거죠. 뭐 하라고? 예수의 무죄함을 밝히라고. 근데 유대인들은 예수의 무죄함을 밝힐 마음이 없죠. 왜? 자기의 이득이 떠나가니까요. 가난한 자들, 돌봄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을 돌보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안 돌볼까요? 붙여준 걸 아는데. 내게 득이 안 되거든요. 오히려 그들이 오는 게 내게 손해가 되거든요. 내 시간을 써야 되고요. 내 물질을 써야 되고요. 내 정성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그를 없이 하소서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아, 왜 자꾸 노인들이 보여요? 왜 자꾸 장애인들이 자꾸 보여요? <clears throat> 왜 자꾸 탈북자들이 보여요? 하나님 없이 해주세요. 아, 그들 때문에 귀찮아요. 내가 그들 때문에 살 수가 없어요. 힘들어 죽겠어요. 그 말 속에 뭐가 들어있어요? 저들 때문에 내가 해야 될 걸 못해요. 내게 득이 안 돼요. 라는 얘기하는 거죠. 그게 유대인들이에요. 그리고 지금 일반적인 그리스도인이라는 탈을 쓴 사람들 얘기죠. 또 하나야. 빌라도 같은 사람이 있어요. 판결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저건 사회적 약자야. 돌봐줘야 돼. 여들이 열심히 해야지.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말만 하는 사람들이죠. 그러고선 아무 책임도 안 져요. 노인들을 위해서 뭐 좀 해봐. 장애인을 위해서 뭔가는 해야지. 강단에서 계속 목사님들이 외쳐요. 그리고 말만 외쳐요. 그리고 아무것도 안 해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누구에게 책임 있냐를 지금 묻는 거예요. 세 번째는 누구죠? 군인들이에요. 도와주라고 불러놨더니 죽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오히려 차라리 도와주지 않았으면 좋겠는. 요번에 경기성 지능인 얘기하면서 전에 있던 교회 목사님하고 왜 관계가 틀어졌냐고 계속 물어봤어요. 근데 거기서 단어가 그 단어가 나와요. 목사님이 자꾸 계산을 하세요 그러더라고요.
내게 득이 안 될 것 같으니까 오히려 더 괴롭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붙여준 건 아는데 그 붙여준 사람을 가지고 장난을 치는 거죠. 장애인들을 돌보게 되면 사회보장제도를 통해서 자기에게 득이 되는 걸 알고 그것을 빨아먹고, 그리고 군인들이 예수 옷을 찢어서 나눈 것처럼 자기들 이득을 취하는 사람들, 착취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노인들을 잘 돌본다고 말해놓고 시설 만들어 놓고 그들을 착취해서 내 거를 가져가는 사람들. 나쁜 사람들이죠. 근데 그 일이 예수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순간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예수는 누가 죽인 걸까요? 이들이 죽인 거죠. 유대인들처럼 자기 이득이 안 된다고 좀 없애달라고 없애했다고 했다는 사람들도 책임이 있는 거고요. 말만 했던 빌라도도 책임이 있는 거고요. 실질적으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자기 이득을 취하고 있는 군인들도 책임이 있는 거죠. 그들 누구도 피해갈 수 없습니다. 근데 여기 등장하지 않는 사람이 하나가 더 있어요. 그게 누굴까요? 침묵하는 군중들입니다. 다 알고 있거든요. 지금 예수를 쫓아왔던 수많은 무리들이 있었거든요. 선동하는 사람 몇 있었겠지만 그 뒤에서 구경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예수가 돌아가실 때 그 앞에서 시체 처형되는 걸 보고 관망했던 사람들이 있을 거라는 거죠. 그들에게도 죄를 묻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달란트를 주시고 그 달란트를 작게나마 사용한 사람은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얘기하십니다. 근데 그것을 사용하지 않은 이들에게 하나님이 얘기하십니다. 뭐라고 얘기하죠? 악하고 게으른 종아 떠나라 라고 얘기하세요. 그 말은 뭘까요? 내게 붙여준 사람이 누군지를 알고 내게 붙여준 양만큼 최선을 다하면 착하고 충성된 종이지만, 우리는 이 달란트를 자꾸 돈으로만 환산해서 계산하는데 돈이 아니라 사실은 사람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달란트는 사람인 거죠. 저 사람은 장애인을 돌봐야 될 사람으로, 저 사람은 노인을 돌봐야 될 사람으로, 저 사람은 여성들을 돌봐야 될 사람으로 하나님 불러주셔서 그 일을 맡겼으면 두 달란트 받았으면 두 달란트만큼, 다섯 달란트면 다섯 달란트만큼, 그만큼만 최선을 다하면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는 겁니다. 근데 한 달란트 가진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죠? 왜? 아이, 그 하나님이 알아서 해야지. 그 약자들 돌보는 걸 그걸 하나님이 해야지. 왜 나보고 하라고 그래? 라는 얘기가 한 달란트 비운 거죠. 그리고 방치했다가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됩니다.
성탄절이 다가옵니다. 성탄절은 기쁜 날입니다. 행복한 날이고. 근데 누구만? 그건 아니죠. 모두가 행복해야 될 겁니다. 내게 붙여준 사람들이 행복할 수 있는 날을 만들기 위해서 나는 지금 빌라도로, 나는 지금 군인으로, 나는 지금 선동하는 사람으로 살고 있지 않은지 점검하셔서 내 곁에 붙어있는 이에게 뭐 대단한 선물이 아니더라도 꼭 전화라도 한 통 하면서 반갑게 서로 우리 관계가 참 행복한 관계구나 라는 걸 말할 수 있는 오늘 한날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쓸 것을 썼다라고 빠져버린 빌라도, 말만 하는 빌라도인지 선동하는 유대인들인지 시행한 군인들인지 침묵하는 백성들인지 예수를 죽인 책임은 누구에게 있을까요? 사회적 약자들을 죽여가는 책임은 누구에게 있을까요? 핑계댈 수 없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내가 그 일을 감당하라고 내게 붙여준 사람들, 그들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게 하셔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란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